아, 네, 안녕하세요. 백구입니다. 오늘 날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구일 오전 열 시 사십칠 분 현재 비트코인 가격 십구 점 육 케이 구간입니다. 네, 일단 주말 동안 비트가 많이 하락을 해주었죠. 네, 저번 주 금요일에 이만 원 하락이 나왔어요. 네, 고점 대비 봤을 때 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나와 주었고, 어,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 영상을, 최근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여기를 하락 파동을 카운팅 해봤을 때 일 파, 이 파, 네, 삼 파, 사 파, 오 파. 그러니까 이 사 파가 이 삼 파의 크기에 영 점 오를 넘지 않는 한 오파동의 하락이 남아있다라는 관점으로 봤었고, 제가 텔레그램 영상에도 계속 브리핑을 드렸어요. 이때 당시 제가, 어, 관점을 두 개 올려드렸던 게 여기서 지금 리플레이로 지운 거예요. 이런 삼각수렴 이후에 떨어지는 관점이 나올 수도 있고, 여기서 이렇게 플랫이 나오고 올라간다라고 한다면은 텔레그램 방에 제가 브리핑을 드렸죠. 이십일 점 육에서 이십일 점 팔 케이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보시면은 이십일 점 육에서 이십일 점 팔 케이 구간까지 올라갔다가 하락하는 관점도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이 두 번째 관점대로, 어, 해당 구간에서 리플레이를 지어보면은 이십일 점 팔 케이, 팔 케이 구간에서, 어, 저항 맞고 쭉 하락으로 오파동이 나와 주었다라는 것을 설명을 드리고, 이때 하락이 나오면서 또 브리핑을 드렸죠. 이십 점 이 케이가 무너질 시에는, 어, 일 차 라인은 이 십구 점 칠 케이에서 십구 점 구 케이를 지지 라인으로 보고 있다. 어, 거기 이상 떨어진다라고 하면 십팔 점 구 케이까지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어, 다시 차트로 넘어오면은 밑으로 내려봤을 때 주말 동안에 십구 점 팔 케이, 십구 점 팔 케이에서 반등이 나와 주었어요. 크게 반등은 나오지 않았어요. 약 삼백 불 정도 반등이 나왔고, 여기서 십구 점 팔 케이도 깨지는 구간이 있었어요. 네, 깨졌을 때 제가 오늘 아침에 지금 텔레그램만 보시면 다음 지지 라인은 십구 점 사 케이, 십구 점 오 케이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십구 점 사 케이, 십구 점 오 케이가 좀 중요한 지지 라인이다. 만약에 여기도, 어, 하방 이탈한다라고 하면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라인은 십팔 점 구 케이다 라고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, 어, 텔레그램 방 보고 대응을 하셨으면은 일단 손실을 최소화하실 수 있을 거다라는 걸 설명을 드리고, 예, 그럼 다 지워보고 차트로 넘으면 지금 현재 구간은 십구 점 오 케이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구간 십구 점 오에서 십구 점 사 케이는 지켜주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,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다시 카운팅을 해드리자면은 여기를, 네, 저는 여기를 일, 이, 삼, 사, 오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이 오 파의 끝, 네, 하나의 하락 파동을 지금 끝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, 어, 기술적 반등을 지금 보고 있어요. 뭐 여기를 넘는 반등이 나온다라는 게 아니라 이 이십오 점 이 케이 고점을 넘는 반등이 아닌 여기서부터 시작된 이 하락 파동에 대한, 어, 기술적 반등이 곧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크게 보고 있고, 다시 삼십 분 봉으로 넘어왔을 때 해당 구간은 지금 일 차적으로는 십구 점 사 케이에서 십구 점 오 케이를 보고 있지만 해당 구간도 떨어진다, 해당 구간도 하방 이탈한다라고 한다면은 현재로서는 십팔 점 구 케이까지 마지막 마지노선으로 보고 있다라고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게 이렇게 소통방에서 여쭤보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어, 십구 점 오에서 십구 점 사가 어떻게 나온 지지값이냐 이렇게 여쭤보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차트를 십 원봉으로 볼게요. 십 원봉으로 보고 다 지워보겠습니다. 다 지워봤을 때, 어, 이 저점과 저점을 이은 이 하락 추세, 추세 라인이 맞닿는 구간이 십구 점 사에서 십구 점 오 케이 구간이에요. 그리고 어, 차트를 네 시간 봉으로 크게 봤을 때 제가 한 시간 봉으로 보겠습니다. 여기를 카운팅을 일, 이, 삼, 사, 오로 했죠. 일 파, 이 파, 네, 삼 파, 사 파, 오 파로 카운팅을 했어요. 근데 이 삼 파동이 어, 제 최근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삼 파동이 일 파동의 크기에 이 점 육일팔 크기로 나왔어요. 네, 해당 구간을 피보나치 확장비로 재볼게요. 재보시면은 이 일 파의 시작점과 고점을 끝점을 이은 다음에 삼 파 시작점의 피보나치 확장비로 재봤을 때 보시면은 네, 이 삼 파의 크기는 정확히 일 파의 크기에 이 점 육일팔 배 크기로 하락이 나와 주었죠. 이 삼 파동의 크기가 어떤 크기로 나오냐에 따라서 오 파동의 크기가 달라져요. 지금 자료를 보시면은 이 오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가이드라인인데 만약에 삼 파동이 일 파동의 크기에 일 점 육일팔 배 크기보다 더 이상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일 점 육일팔 배 이상으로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오 파동은 다음과 같은 크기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. 해당 자료를 보시면은 어떤 크기로 나오냐, 오 파동과 일 파동이 일 대일 비율로 나눈, 나오는 그 비율이 첫 번째 비율이고요. 다음 비율은 오 파동과 일 파동의 비율이 이 일 파동의 비율의 일 점 육일팔 배 크기가 오 파동으로 나오는 게 두 번째, 어, 관점이고, 세 번째로 크게 연장된다라고 한다면은, 어, 이 일 파동의 크기의 이 점 육 배, 이 점 육이 배로 오 파동이 형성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. 만약에, 어, 삼 파동이 일 점 육일팔 배 크기 미만으로 형성된다라고 한다면 또 다른, 어, 다른 비율로 나옵니다. 지금 해당 구간은 이 점 육일팔 배 크기로 나왔기 때문에 이 삼 파동이 일 파동의 일 점 육일팔을 넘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음, 다음 구간으로 봐야 돼요. 그럼 해당 구간에서 찾아볼 건데, 지금 저희가, 어, 여기를 지워봤을 때 여기를 일 파동으로 봤죠. 여기 크기를, 여기 고점부터 여기까지의 크기를 일 파동으로 카운팅을 했어요. 그래서 해당 고점부터 여기 저점까지를 일 파동의 크기로 딱 추세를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추-, 크기가 나오네요. 다 지워봤을 때 다시 해볼게요. 여기서 이제 네, 딱 여기 이 정도 크기가 나옵니다. 이거를 일로 볼 수 있겠죠. 일 대일 크기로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를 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크기를 오 파동의 시작점에서 갖다 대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해당 구간이 이십 점 사 케이예요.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넘었어요. 하방으로 뚫렸죠. 여기서 지금 약간의 반등이 나왔는데 하방으로 뚫렸죠. 그러면은 다음 레벨은 일 점 육일팔 배 크기죠. 일 점 육일팔 배. 그렇게 봤을 때 해당 구간을 일 대일 크기로 피보나치로 재본 다음에 일 점 육일팔 배 크기로 늘려볼게요. 늘렸어요. 이렇게 늘린 다음에 네, 오파의 시작점에 대보면은 대략 십구 점 오 케이, 십구 점 사 케이 구간이 나옵니다. 여기 구간이 나오네요. 십구 점 사에서 십구 점 오 구간이 나온다. 지금 제가 지-, 보고 있는 중요한 라인은 십구 점 사에서 십구 점 오 케이다. 그 이유는 네, 저점을 이렇게 이어봤을 때 해당 구간과 겹치는 구간이 되고, 어, 오파의 비율을 일 점 육일팔 배 크기로, 어, 일 파의 비율을 일 점 육일팔 배 크기로 늘려보고 재봤을 때 해당 지지라인이 나온다. 네, 이렇게 이 공통 구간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는 십구 점 사, 십구 점 오를 단기 지지라인으로 판단을 했다 라고 좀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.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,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답변을 드리는 거예요. 네, 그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현재 구간에서 십구 점 사에서 십구 점 오 케이 구간을 지켜주는 게 매우 중요하다. 해당 구간을 일, 이, 삼, 사, 오 파동으로 카운팅을 보고 있다. 어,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이 여기서부터 이 이십오 점 이 케이부터 시작된 이 하락 파동에 대한 기술적 반등은 좀 바라보고 있다. 만약에 십구 점 사에서 십구 점 오 케이가 깨진다라고 한다면 다음 지지라인은 십팔 점 구 케이다. 어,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요. 다음으로 영상 처음 보신 분들, 이 선물 거래에 필요한 제가 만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은 해당 자료 무료로 받아 가실 수 있습니다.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변수가 있다라고 한다면 텔레그램 방에도 계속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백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